오늘은 쿠키런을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거를 뽑았는데요. 이게 좋더라고요. 저번에도 설명해 준지 모르겠지만 이게 자석이거든요. 근데 이거에 얘가 자석이니까 얘도 초급, 얘도 자력 하면 자력이 더 세진다고 말해야겠죠? 더 강해져요. 오늘은 나만의 조합 다 맨 처음에 웨어울프만 써서 에휴, 뭐 그렇게 하지? 그냥 이렇게 하자. 아, 오늘 이거 해야지 꼭. 이거는 뽑자. 오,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. 25%면 좀 좋은 거죠. 뭐. 1%도 뭐 좋긴 에휴. 나의 자신과 싸움. 자신과 싸우면 자신이 이기지. 똥 같은 소리야. 보셨죠? 이게 이거를 하나 빼면 이렇게 큰 자석이 안 되는데 이게 아, 렉 걸린다. 느리다, 느려. 점점 빨라지네. 사사사사사 사사사 사사사 사사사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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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드 퓨. <clears throat> 어우, 느려. 아이고. 아, 겁내 느리네요. 아, 좀 빨라질 수 없나요? 네, 빨라졌네요. 자식, 빨라질 거면서. 너무 느린 것 같아요. 왜 그러지? 잠시만요.
됐다, 이제. 렉 안 걸리고 됐다. 네, 됐죠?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뭘 했냐면요, 그건 비밀이에요. 저만 할 수 있어요. 슬라이드. 오, 오, 오! 호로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왕, 장난치네. 좋은 거, 장난은 정도껏 쳐야지. 이제 빨라진다. 아까보단 낫네. 헛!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빵 날리기! 헛, 삿, 사삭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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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삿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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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릿! 타! 허니! 허니! 이럴 수가. 고맙고. 잠시만요. 내가 이거 받았지, 어제? 이거 3만 코인! 어씨! 빨리 진짜. 어우씨. 내일 3만 코인. 찌다, 씨. 3만 코인 준다. 30에, 오, 대박! 몬스터 뽑기권 2개. 오, 씨. 진다. 오, 씨. 쩐다. 3만 코인. 그러면, 키. 묘방. 1, 아, 나 이씨. 얘 한 번 쓰면 그냥 끝나겠네. 그냥 얘를 업그레이드 탁 한번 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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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남으면 과연 얼마가 나올까요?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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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아이씨, 그나마 낫네. 그나마 낫네. 아, 죄송합니다. 그나마 낫네. 그나마. 조금 낫다. 아니, 괜찮아? 뭔 소리고? 아니! 개쏘는 거 좋다. 아니! 또 쏘는 거 좋다. 이번엔 좋은 거! 좋은 파! 별! 아니! 아니! 이럴 수가. 날 배신했어, 자식이. 자식. 네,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